네. 여름에는 덥겠어요? 인사하다가 더 땀날 것 같은데. 네. 오늘 복음에서 주님께서 나는 간다. 근데 어디로 가냐고 묻지도 않는다. 오히려 내가 이 말을 해서 너희 제자들은 더 근심이 많다. 하지만 진실로 말하는데 내가 떠나는 것이 너에게 이롭다. 어떤 뜻일까요? 예수님은 떠나는 게 제자들한테 이롭대요. 집에서도 마찬가지로 부모가 자녀를 항상 끝까지 같이 있을 수 없잖아요. 그죠? 주님은 좋은 분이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구원자인데 주님이 계시면 의지만 하게 돼서 우리 의지가 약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주일날 승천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께서 보내주시는 거죠. 성령께 의지해라. 성령은 안 보이죠? 우리는 보는 것에 너무 의지가 이렇게 쉽게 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약해지는 거예요. 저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강론을 제가 계속 이렇게 좋은 말만 하면 여러분들 식상할 거예요. 맨날 좋은 말만 하니까. 여러분들은 좋은 말 안 하면 또 섭섭할 수도 있겠고, 그죠? 인간 사는 게 다 똑같아요. 그래서 내가 잘하든 못하든 내가 주님을 묵상한 것을 소위 영어로 스토리텔링 이야기를 해야 돼요. 가족끼리 이야기하고 또 같이 만나는 사람끼리 얘기하고. 테니스 좋아하는 사람은 테니스를 얘기해도 막 며칠 얘기해도 재밌잖아요. 또 수로 넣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수 얘기만 3일을 해도 괜찮아. 근데 여러분들은 천주교 신자고 주님 믿는 분들인데 주님 얘기를 한 3일 동안 하면 어떡할까? 배고파? 듣기만 우리가 해도 괜찮지만 듣는 것에만 익숙하면은요, 내 거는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잘하든 못하든 제 강론을 좀 참고를 하되 전부 다 내 걸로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 것으로 찾아야 되겠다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한테 좀 각박한 것 같지만 내가 떠나는 게 너희들은 이롭다. 안 떠나면 여기 나오잖아요. 보호자가 안 오신다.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죄, 여러 가지 신학적인 얘기를 했는데, 보호자 성령께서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위로자시고 조명자시고 변호자이세요. 세 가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위로, 늘 위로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조명은 뭐죠? 비추는 거죠. 여기서 이 조명 끄면은 안 보이잖아요. 조명자시고. 그 다음에 변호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제1독서에서 그 간수들이 누구예요? 간수들은 죄인들 지키라고 있는 건데 다 도망간 것 같으니까 자살하려고 그래요. 그 사람한테는 빛이 없었어요. 누가 위로해 주는 사람도 없고 또 빛을 이렇게 주시는 분도 없고 누가 변호해 주는 사람 없으니까 자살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바오로가 자신을 해치지 마십시오. 이 말이 빛이었어요. 말씀이 빛이라는 거죠. 그러면 세례받고서 이렇게 하느님을 믿게 됐다고 나와 있죠. 사랑은 빛이고 누군가 조명을 한다는 것은 사랑한다는 것이죠. 늘 말씀드리지만 예수님이 서로 사랑하라고 그랬지 사랑받으라고 한 건 아니에요. 늘 우리는 사랑하기보다 받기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수님의 말씀하고 반대인 경우가 있어요. 하라고 했는데 자꾸 누군가에 받으려고 하는 것이 있어요. 뭐 인지상정이죠. 사랑은 빛이죠. 그러면 무엇이 세상을 변모하게 할까? 바로 빛입니다. 변화는 빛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 빛이 어떤 걸까? 나에게는 어떤 것이 빛일까? 오늘 바오로에게는 한마디 말, 자신을 해치지 마시오. 이게 빛이었고 이것이 변화의 축복의 시작이었다는 거죠. 환하게 비추는 빛이 어두운 세상을 아름답게 하고 그 빛은 본래의 모습을 드러나게 하는 거죠. 그런 점에서 우리 신앙 안에서 뭘 바꾸려고 하는 것은 신앙의 진리가 아니에요. 뭘 바꾸려고 하는 것은 아니에요. 변화는 해야 되지만 바꾸려고 해서는 안 돼요. 바꾼다는 것은 본질을 흐린다는 차원에서는 안 되는 거고, 변화는 본래의 내가 드러나는 거예요. 본래의 하느님의 모습이 드러나는 것이고, 따라 성경에서도 빛은 사랑이죠. 그리고 말씀이고, 사랑에서 출발한 그 뜻이, 그렇죠? 요즘에 하도 뭐 자유 자유 얘기를 하는데 내 마음이야 내 집은 자유가 아니에요. 자기의 고집이죠. 말은 자유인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자유라고 하는 것은 사랑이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가 중요한 거예요. 사랑이 없는 자유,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사랑에서 출발한 그 뜻, 그 원의가 일을 하게 하는 것이 하느님의 일이고 우리의 일이죠. 그리고 우리 환경이 변화되는 겁니다. 본래의 모습으로. 지금 이 세상은 얼마나 하느님이 만들었던 좋은 지구가 아니잖아요. 아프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것은 뭐 바꾸자는 게 아니라 본래대로 좀 찾자는 거예요. 본래대로. 사랑하면 세상이 다르게 보입니다. 빛과 사랑은 하느님의 성령으로부터 기인하는 이 세상 변모의 원천이자 뿌리예요. 그러므로 변모는 말씀드린 대로 바뀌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뭘 바꾼 적이 없어요. 돌을 가지고 빵으로 만들려고도 안 바꿨어요. 왜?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마술도 부리지 않았고요. 그래서 변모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변모는 바꾸는 것이 아니라 본래의 본질이 드러나는 것, 본래의 내가 드러나는 것. 주님께서는 당신 본질을 말씀과 빛을 통해서 보여주셨어요. 오늘 바오로가 그렇게 한 것처럼 자신을 해치지 마시오. 말씀과 빛으로서. 이 간수에게 그 말 한마디가 얼마나 빛이었겠어요. 이렇게 당신 본질을 말씀과 빛을 통해서 보여주셨고 그 빛은 본디의 모습과 풍경을 아름답게 보이도록 합니다. 세상이 변하는 것은요, 어떤 물질이나 이것이 아니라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변한다는 거예요. 시각이 변하는 것이지 물질이 변하는 것이 아니죠. 여러분들 해가 환할 때 다 보이죠? 백화산 올라가면 앞에 해가 환하게 뜨고 공기가 맑은데 다 보이죠? 근데 흐리고 할 때는 안 보이잖아요. 그죠? 안 보인다고 그 아름다운 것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 아름다움이 있는데 구름 때문에 가린 것 뿐이죠. 그래서 본래 경치와 풍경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 안 보이는 겁니다. 본래 우리는 잘 볼 수 있는 눈을 다 받았는데 영적인 백내장이 껴가지고 영적인 백내장을 우리가 걷어내야 되지 않겠어요? 그거는 나밖에 할 수가 없어요. 외적인 백내장이 안과 가서 긁어내면 되지만 영적인 백내장이 선입견이고 다 오해고 그런 거죠.
빛은 풍경을 더 아름답고 잘 보도록 도와요. 결국 세상은 본디 아름다운데 내 시야가 좁든지 영적인 백내장 때문에 본질을 보지 못한 것이다. 부부지간에 잘 같이 살면서도 비슷한 것들이 있죠. 하나님께서 빛이 생겨라 하고 세상을 시작한 것은 그리스도교가 빛의 종교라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도 참 빛으로 요한복음 1장 7절에 세상에 태어나셨고 바로 그리스도 부활도 빛으로서 어두운 세상의 광명으로 구원의 완성의 파스카를 사신 거죠. 따라서 우리 믿는 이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 믿는 이들은 서로 그 빛을 받아 서로가 서로에게 빛이 돼야 돼요. 서로가 서로에게 빛이 돼야 돼요. 너만 빛되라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상대방한테 빛되라고 이렇게 요구할 수가 없어요. 빛이 되면 서로 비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빛들이 되는 거예요. 오늘 제일독서에서 세례받은 간수처럼 서로가 서로에게 빛이 돼준 거예요. 세상은 믿는 사람들의 빛나는 삶으로 변화가 일어납니다. 믿는 사람 한 사람의 변화가 세상 바꾸는 게 아니라 믿는 사람들의 그 믿는 이들의 믿는 이들 연대가 하나가 아니라 여기 있는 분들이 다 같이 빛나면 세상은 바뀌는 거예요. 한 명으로는 역부족입니다. 늘 교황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세상과 인류의 어두운 구석을 비추는 이런 인간들의 내적인 빛으로 변화가 분명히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빛은 사랑이기 때문입니다.